안녕하세요. 피부과전문의 닥터창입니다. 오늘은 보톡스 진실 혹은 거짓, 양날의 검과 같은 보톡스의 명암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주제를 택한 이유는요, 진료실에서 보톡스에 대해서 또 많은 오해들도 있고 아직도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꽤 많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흔히 하는 질문들에 대한 답을 한번 해보고요. 보톡스 치료를 할 때 모든 치료가 그렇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고요. 좋은 효과가 있으면 그에 따라서 수반되는 부작용이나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보톡스 치료에서 따라오는 장점 대비 단점 또는 우리가 주의해야 될 그런 상황에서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미용 시술을 통틀어서 가장 획기적으로 발전된 치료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그중에 꼭 보톡스는 들어갈 것 같은데요. 보톡스가 나온 지는 아주 오래됐죠. 엄밀히 말하면 보톡스는 특정 회사의 제품 이름이고요. 보툴리눔 톡신이라는 것이 정확한 명칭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생물에서 추출한 독소를 이용을 해서 그 독소가 근육을 마비시키는, 예전에는 아주 무서운 질병을 일으키는 균이었는데요. 그러한 독소를 이용을 해서 근육을 약화시킴으로써 안과적으로 눈이 한쪽으로 돌아가는 사시치료에 아주 오래전부터 이용이 됐었고, 이러한 보톡스의 기능에서 착안해서 그 표정 근육의 힘을 약화시킴으로써 어떤 이마나 미간의 근육을 펴줄 수 있는 그러한 아주 획기적인 미용 치료로서 발전이 됐습니다. 저도 오래전에 뉴스에 처음 그것이 보톡스로 주름을 치료한다는 것이 보도됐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아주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신기해했던 그러한 뉴스였습니다. 그 이후로 아주 빠르게 대표적인 미용 주사 시술로서 자리를 잡았고요. 요즘은 정말 너무나 흔하게, 정말 가격도 너무 싼 곳도 많잖아요. 정말 쉽게 쉽게 보톡스를 맞고 있고요. 이제 주름뿐만 아니라 근육의 크기를 줄이는, 그리고 어떤 리프팅을 시키는, 심지어 또 피지를 줄여주거나 최근에는 탈모까지도 치료하는 정말 팔방미인 같은 그런 치료제로 계속 사용이 되고 있고, 많은 분들이 그 덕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그렇게 쉽게 널리 쓰이면서 보톡스로 인한 부작용이나 부자연스러움, 그걸로 인한 피해도 많은 분들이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료실에서 보톡스에 대해서 가장 많은 오해에 관한 질문이 이것입니다. 보톡스를 맞으면 나중에 이것이 흘러내리거나 무슨 문제를 일으키지 않나요? 라는 질문 많이 하시는데요. 이것은 보톡스와 필러가 같은 주사 시술이기 때문에 혼동이 돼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필러는 주름을 치료할 때 필러가 우리 피부 속으로 들어가서 그 부분을 채워줌으로써 주름을 치료한다면, 보톡스는 그렇게 채워줘서 남아서 효과를 보는 것이 아니라 보톡스 약물 그 자체는 사라지고요. 보톡스가 근육의 힘을 약화시킴으로써 근육이 힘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근육의 힘이 없어지면 주름을 만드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주름이 펴지는 원리를 이용하는 것이지, 보톡스가 피부 속에 남아서 계속 남아있어서 효과를 보는 이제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과거에 여러 가지 주사 시술들이 있고, 주사를 맞았을 때 어디가 울퉁불퉁해진다거나 굉장히 빵빵하게 뭔가 부자연스러운 그러한 뭐 연예인들의 얼굴, 그런 주변에서 그런 시술들을 받은 그런 얼굴들을 보고 이제 보톡스도 그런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좀 있는 것 같지만 보톡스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다음으로는 보톡스 맞으면 평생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우선 아니다에 저는 한 표를 던지는데요. 부분적으로는 맞을 수도 있습니다. 보톡스를 한번 맞는다고 해서 뭐 평생을 맞아야 되는 거는 아니죠. 하지만 그 보톡스의 효과를 계속 보기 위해서는 평생 맞아야지 그 효과를 계속 유지할 수는 있겠죠. 아마 질문하시는 것도 그런 의미일 것 같아요. 효과를 유지하려면 평생 맞아야 되는 건 아니냐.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맞기를 저도 권해드리긴 하고요. 따라서 부분적으로는 맞고 부분적으로는 틀리지만 보톡스를 맞다가 중단한다고 해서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톡스를 맞고다가 끊으면 더 심해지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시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보톡스를 어느 정도 몇 년 동안 맞아왔다면 그 정도의 기간 동안에는 그 주름의 발생이나 악화가 지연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 노화의 어떤 현상을 조금 지연시킬 수 있는 것이지, 맞다가 안 맞는다고 해서 더 심해진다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맞아야 된다는 그 번거로움은요, 글쎄요, 저도 이제 보톡스를 맞는 입장에서는 물론 번거로울 때도 있긴 하지만 1년에 2번이거든요. 보통 이제 보톡스 효과가 한 4개월 정도 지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고 대체적으로 지속적으로 맞는다 하면은 한 1년에 2번으로 지속적으로 유지를 해주실 수가 있기 때문에 1년에 2번 정도 자기 노화를 위해서 관리하는 거는 그렇게 잦은 횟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년에 2번 정도 맞는 것으로 꾸준히 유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보톡스 맞으면 표정이 굉장히 어색해지지 않느냐. 네, 이거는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해요. 당연히 용량이 과해지면 어색해지는 거 맞습니다. 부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요. 그거는 좀 이따가 부위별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보톡스가 표정 주름을 펴주는 건데 표정이 없어지는 것도 맞습니다. 근육의 움직임이 줄어드니까 그만큼 표정도 줄어드는 것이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웃긴 일이 있어서 웃는데 입은 웃는데 눈은 안 웃고 있으면 어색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색하지 않은 선에서 보톡스를 맞는 것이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보톡스를 맞을 때는 나한테 맞는 용량으로 맞는 것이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근육의 세기가 다 다르고요. 보톡스의 민감성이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조금만 맞아도 주름이 확 펴지고 오히려 어색해질 수 있는 반면에 어떤 분들은 꽤 많이 맞아도 아직 여전히 좀 부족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보톡스의 시술 용량이라든지 그 위치라든지 하는 거는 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보톡스만큼은 지속적으로 맞을 수 있는 곳에서 맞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가급적이면 여기저기 보톡스를 그때그때 다른 데 가서 맞기보다는 꾸준하게 본인의 어떤 피부 주치, 피부과 전문의에게 시술을 지속적으로 받기를 권해드립니다. 보톡스 내성이 생긴다는데 이거 좀 더 나이 들어서 맞아야 되지 않느냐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도 견해가 좀 다를 수 있어요. 맞다 틀리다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제 견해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톡스 내성 확률이 있을 수 있죠. 물론 굉장히 드문 확률이지만 0.5%라고 가정하고 보고되는 논문마다 좀 다르긴 합니다. 이렇게 확률이 낮다 하더라도 한번 내성이 생긴 분들은 그 뒤로는 보톡스 전혀 효과가 없기 때문에 좀 난감하긴 하죠. 그래서 조금 미뤄서 어느 정도 보톡스를 맞아야 될 시기에 좀 나중에 맞겠다, 이런 부분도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보톡스의 용량이 커질수록, 보톡스를 자주 맞을수록 내성이 생길 확률이 올라가기는 합니다. 따라서 아주 젊은 분들이 아직 주름이 그렇게 심하지 않고 굳이 맞을 필요가 없는 경우에는 약간의 효과를 위해서 굳이 일찍 맞기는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맞아야 될 이유가 더 많을 때는 보톡스를 물론 맞아야겠지만 아주 젊은 나이부터 미리 보톡스를 맞을 필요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주름이 걱정이 되는데 내성이 생긴다고 겁난다고 계속 안 맞고 버틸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30대인데 주름이 생겨서 신경이 쓰입니다. 그런데 보톡스 내성이 무서워서 40대, 50대까지 기다려야 되겠다, 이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보톡스에 내성이 생길 분들은 굉장히 조금 맞아도 생길 수가 있고요. 안 생기는 분들은 평생 맞아도 안 생기는 분들이 훨씬 많고요. 그래서 보톡스 안 맞고 아껴놨다가 나중에 맞아도 뭐 생길 분들은 또 생깁니다. 그러니까 그게 무서워서 보톡스를 안 맞는다는 말은 좀 아닌 것 같고, 불필요하게 별로 필요하지도 않은데 일찍부터 맞을 필요는 없지만 내가 신경이 쓰이고 내가 효과를 본다 라고 느낄 때부터 맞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보톡스에 대해서 흔한 오해들과 많이 하시는 질문에 대해서 한번 짚어봤고요. 그렇다면 각 부위별로 보톡스를 맞았을 때 문제가 될 수 있는 점, 보톡스가 양날의 검으로 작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분들이 가장 많이 맞는 우선 턱보톡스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전 영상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턱보톡스 맞으면 턱이 큰 분들 갸름해지고 굉장히 얼굴이 좁아지면서 많이들 맞고 싶어 하시고 맞으려고 하시는 부분입니다. 물론 근육이 큰 분들의 라인을 굉장히 예쁘게 V라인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치료라서 저 역시도 그런 분들에게는 많이 권해드리는데요. 주의할 점은 탄력이 떨어지면서부터는 턱보톡스에 의해서 턱 근육이 작아지면 그만큼 피부는 아래쪽으로 조금 처질 수 있다. 그래서 과도하게 턱 근육 보톡스를 맞는다거나 아니면 굳이 맞을 필요가 없는 분, 안 그래도 갸름한 분들이 굳이 더 줄여서 얼굴형을 처지게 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간혹 보면 턱 보톡스를 지속적으로 맞아오신 분들 중에서 본인의 얼굴 모양이 변한지 모르고 그냥 루틴으로 시간이 되면 맞고 그렇게 지나가다 보면 맨날 보는 자기 얼굴은 어떤 변화를 잘 모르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진료실에서 딱 보면 턱 근육이 너무 없어서 옆 턱이 너무 푹 꺼져 보여서 오히려 그 앞쪽 심술보가 부각돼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본인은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꽤 많아서 제가 그렇게 지적을 해주시고, 아, 이제 턱 보톡스는 앞으로는 좀 당분간 안 맞으시는 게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본인도 아, 그러네요 라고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본인의 얼굴을 유심히 관찰 안 하거나 아니면 본인의 얼굴이 변하는, 서서히 변하기 때문에 본인은 그걸 눈치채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턱 보톡스 꾸준히 맞으시는 분들은 턱이 너무 줄어들어서 얼굴형이 좀 오히려 안 예뻐 보이거나 처져 보이거나 심술보가 커져 보이진 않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한 가지, 이 아래 턱 보톡스를 맞다 보면 턱 근육은 굉장히 큰 근육입니다. 그 중에 아래 부분에 주로 보톡스를 맞는 건데요. 상대적으로 씹는 근육이 위쪽이 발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들어가 있는데 이 위쪽이 나와 있어서 이 광대 아래쪽 부분이 불룩하게 나와 있는 경우도 있고, 관자놀이 쪽에 근육을 써서 씹기 때문에 이 관자놀이가 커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는 오히려 해당 부분, 약간 위쪽이나 관자 부위에 보톡스를 맞아서 그 부분의 근육을 좀 줄여주기도 합니다. 따라서 턱 보톡스라고 해서 무조건 같은 부위에 그냥 계속 맞는 것은 아니고요. 얼굴 형태를 잘 보고 근육에 어떤 변화가 있으면 해당 근육을 타겟으로 해서 치료를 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음은 이마는 흔히들 많은 분들이 주름을 가지고 계신데 보톡스를 맞으면 팽팽해지고 반짝반짝 윤이 나면서 굉장히 좋죠. 그런데 일부 또 어떤 분들은 너무 펴지다 못해서 눈이 이렇게 내려와서 무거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떤 분들은 많이 맞아도 이렇지 않은데 어떤 분들은 아주 작은 용량만 소량 맞아도 눈이 이렇게 내려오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진료실에서 이런 것들을 미리 예측하기 위해서 테스트를 해보기도 하고, 눈을 뜰 때 이마 근육을 많이 쓰는지, 그리고 얼마나 이마 근육과 눈꺼풀의 근육들이 발달된 정도가 어떤지를 좀 체크하고 예상을 하긴 하지만 그 예상이 무조건 맞진 않습니다. 따라서 이마 보톡스를 맞는다면, 특히 처음 맞는다면 그 눈썹이 내려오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주 작은 용량으로 오늘 시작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간혹 어떤 분들께서 나는 전에 이마 보톡스를 맞았는데 너무 무거워서 앞으로는 못 맞는다 라고, 절대 안 맞는다 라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한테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과거에 보톡스를 좀 세게 맞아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마 주름이 많이 신경 쓰이는데 무거울까 봐 못 맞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좀 약한 강도로 다시 한번 맞아보는 것을 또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굉장히 약한 강도부터 시작해서 맞아본다면 눈이 무겁지 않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주름을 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미간주름입니다. 미간주름은요, 상대적으로 어색하거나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적은 그런 부위입니다. 그리고 실보다는 득이 훨씬 큰 그런 부위죠. 미간주름이 이렇게 가운데 새겨져 있으면 그거를 좋아하는 분들은 아직 못 봤어요. 다 여기에 새겨진 주름들은 다 좀 인상이 강해 보이고 뭐 스트레스가 많아 보이고 불만이 있어 보이는 그런 주름이기 때문에 다들 싫어하시지, 미간주름 때문에 고민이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미간주름은 이렇게 실보단 득이 훨씬 크긴 한데, 그리고 부작용도 거의 안 생기는데 한번 생기면 굉장히 무섭게 생길 수가 있어요. 저도 아주 초창기에 보톡스 시작할 때 경험을 해보고 나서는 아직까지는 경험을 안 해봤는데, 이 미간주름은 눈꺼풀이랑 가깝잖아요. 잘못해서 미간에 맞은 보톡스가 좀 확산이 돼서 눈꺼풀 근육에 작용하게 된다면 안검 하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까 이마를 맞았을 때 눈이 무거워지는 거랑은 다릅니다. 눈꺼풀이 내려앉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작아지고 눈을 뜨고 싶어도 크게 뜰 수 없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인데요. 안검 하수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물론 안약도 놓고 뭐 약물 치료도 할 수 있지만 사실 바로 호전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보톡스의 효과가 사라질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이제 그러한 부작용입니다. 대개는 뭐 4주에서 2달까지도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작용은 어떤 보톡스 테크닉적으로 정확한 부위에 잘 주사한다면 문제될 가능성이 극히 드문 형태의 부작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눈가 보톡스입니다. 눈가 보톡스는 눈가의 노화는 많은 분들이 신경 쓰여 하는 부분이죠. 가장 노화가 드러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눈가입니다. 따라서 눈 주변에 포커스를 맞춘 그러한 노화 시술들이 그만큼 많습니다. 그만큼 이제 눈가 보톡스도 굉장히 중요한 시술이고 잘만 맞으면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입니다. 다만 눈주름은 우리가 웃을 때 생기는 주름이기 때문에 웃을 때 주름이 너무 안 생기면 어색하죠. 그 어색하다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눈가 보톡스를 맞을 때 효과가 별로 없어도 좋으니까 굉장히 약하게 놔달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리고 눈가의 주름은 사람마다 눈가의 주름이 두드러지는 위치가 조금씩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눈꼬리 위쪽, 또는 어떤 분들은 눈 아래쪽, 눈 밑, 신경 쓰이는 부위가 조금씩 다릅니다. 거기에 맞춰서 용량을 조절하고 주름을 너무 완전히 없앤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남겨두고 주름을 완화시킨다 라는 개념으로 치료를 하시면 안전하게 치료를 할 수가 있겠고요. 그렇다고 너무 약하게 맞으면 효과가 없어요. 지속기간도 너무 짧고. 그래서 어색하지 않은 선에서 어느 정도 효과를 보고 주름을 완화시키고 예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보톡스 시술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부위에도 보톡스를 맞아? 잘 모르는 부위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주름이 고민이 되지만 이 부분은 치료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다가 이 부분도 치료가 가능하네 라고 놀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얼굴에서 그런 부위로는 표정을 지을 때 콧등에 주름이 잘 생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나이가 점점 들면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으시는데 윗입술에 생기는 세로 주름, 뭐 바코드 라인이라고도 하는데요. 그러한 세로 주름들, 그리고 이렇게 입꼬리가 처지면서 이쪽에 주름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입꼬리 보톡스. 입꼬리 보톡스는 주름도 치료하지만 입꼬리를 살짝 올려주는 이제 그러한 보톡스의 기능도 하고, 턱 끝에 자갈턱이라고 해서 호두주름이라고도 하고요. 여기가 이렇게 우글우글거리게 복숭아 뼈처럼 주름이 잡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표정을 지을 때 이렇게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러한 경우도 보톡스로 잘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웃을 때 이렇게 잇몸이 많이 노출되는 분들, 그러한 분들도 입술을 올리는 근육을 살짝 약하게 해줌으로써 잇몸이 노출되는 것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입 주변에 그러한 보톡스 치료들도 많이 있는데요. 이러한 보톡스 치료는 입 주변의 움직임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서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보톡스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보톡스가 가지고 있는 장단점, 밝은 면과 어두운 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주시면 보톡스에 대해서 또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피부과전문의 닥터창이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